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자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높은 파도를 일으키는 폭풍우였습니다. 그들의 배가 높이 올랐다가 깊은 바닷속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으로 인하여 간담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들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흔들거렸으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고통 중에 여호와를 부르짖었습니다. 이때도 주께서 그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폭풍우에게 속삭이시고 풍랑을 잠재우셨습니다. 바다의 파도가 잠잠해진 것입니다. 바다가 잔잔해지자 그들이 즐거워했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던 항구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백성들의 모임 중에서 주를 높이며 장로들의 모임 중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 오늘 다시 한번 잃어버렸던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저희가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새롭게 영접합니다. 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추수 감사 주일이 되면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어, 원래는 그냥, 그냥 요나서 시리즈로 계속 갈까 생각했었는데 이 지난주의 말씀 요나서 일 장 사 절 혹시 기억하세요? 여호와께서, 아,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큰 바람을 보내시니 파도가 높게 일어 배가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이 폭풍을 묵상하는데 계속해서 이 감사에 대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난 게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시편 백칠 편이었습니다. 시편 백칠 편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이 폭풍을 보내주시는 이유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나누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 폭풍우를 보내시는지. 그 두 번째, 폭풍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폭풍이 지나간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폭풍은 왜 오는가? 우리 먼저 시편 백칠 편 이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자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높은 파도를 일으키는 폭풍우였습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을 한 번만 읽으면 괜찮은데 저는 일주일 내내 이 말씀을 묵상하니까 자꾸 배멀미가 나더라고요. 너무 상상이 돼요. 이게 말씀에 이입이 돼야 되잖아요. 말씀과 하나가 돼야 되는데 어, 우리의 인생은요, 어, 반드시 폭풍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피할 수가 없어요. 어, 어떤 폭풍이 있죠? 어, 물론 우리가 배를 타고 바다 한복판에서 만나는 물리적인 폭풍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우리는 가장 많이 겪는 게 가정의 폭풍이죠. 또 부모로서는 자녀와의 폭풍을 경험하게 되지요. 자녀들이 이제 사춘기에 접어들고 반항하고 또 신앙의 회의를 경험할 때 부모는 영적 폭풍을 경험합니다. 또 부부 사이에서도요, 크고 작은 문제로 폭풍을 경험하고, 또 부모와 자녀뿐만 아니라 형제들 사이에서도 친척 사이에서도 광풍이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때로 재정적인 폭풍을 경험하게 되죠. 굉장히 잘 되어가던 사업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또 직장 생활에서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고, 또 배신도 경험하게 되고, 더 나아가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종종 육신의 폭풍, 즉 질병의 폭풍을 경험하게 됩니다. 뜻하지 않은 병에 의해서 무너지기도 하고 그 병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기도 하죠. 또 우리가 눈 뜨고 늘 보는 것처럼 이 땅 전 세계적으로 많은 전쟁의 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인의 선택과 의사와 상관없이 전쟁 한복판에 끼어 있어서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 가족을 잃어가는 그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는 날마다 보고 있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폭풍을 경험하게 되죠. 나라와 민족도 폭풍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여러 가지 폭풍을 늘 만나게 되는데, 저는 늘 강조하지만 모든 인간은 세 부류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는 지금 폭풍을 통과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마 제가 여러분한테 혹시 지금 폭풍을 통과하고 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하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손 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막 폭풍에서 이제 간신히 나오신 분들이 계세요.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막 폭풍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 우리는 늘 그런 폭풍의 연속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왜 폭풍을 보내시느냐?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우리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 때문이에요. 우리의 불순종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난주 요나를 통해서 보게 된 거예요. 모든 불순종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후폭풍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 폭풍의 목적은 우리를 바다에 가라앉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 이유는 나는 잘못하지 않았는데 내 죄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폭풍을 경험하게 되죠. 요나서도 똑같아요. 요나와 함께 배를 탔던 사람들, 물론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긴 하지만 그런데 그 사람들은 요나의 불순종 때문에 같은 배를 탄 이후로 그 엄청난 광풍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만큼 이 세상이 악으로 만연한 세상, 죄로 타락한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의 잘못과 상관없이 그러한 광풍을 경험하게 되죠. 세 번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근데 왜 시험을 하시느냐면은 연단하시기 위해서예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의 불순종 때문에 오는 폭풍이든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오는 폭풍이든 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시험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도록 하기 위한 폭풍이든 어떤 폭풍이든지 간에 시편 백칠 편에 의하면 모든 폭풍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삶 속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우리 이 시편 백칠 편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볼까요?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이제 이 정도 되셨으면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안 해도 따라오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은 선하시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 시편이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가 있어요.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자, 십오 절 말씀 또 읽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자, 이제 이십일 절로 넘어갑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마지막 삼십일 절 놀라지 마세요. 또 읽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이 시편의 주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냐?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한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도 감사해야 할 만큼 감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 아직 잘 못하잖아요. 감사할 일을 놓고도 감사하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해야 돼요. 아까 불렀던 그 찬양 부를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누리는 것 가운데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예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특별히 기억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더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 바로 추수 감사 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편 백칠 편은 누구에게 감사하라는 줄 아세요? 이게 참 재밌어요. 인생의 온갖 폭풍 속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감사하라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 등장하냐면은 앞부분에서 누가 등장하냐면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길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바로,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는 방향과 목적을 잃은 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이 땅에 왜 왔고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놓칠 때가 너무 많아요. 방황하는 사람들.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이 방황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툭하면 에스엔에스 어, 이렇게 그런데 완전히 푹 빠져서 인터넷만 검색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방황하는 사람들이다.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계속 그런 것만 하냐. 두 번째 이 시편이 다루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옥에 갇힌 사람들이에요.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에요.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의지대로 살지 못하고 자꾸 본인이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사람들.
이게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계속 그 길을 가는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원하지 않는 육신의 질병을 다루고 있어요. 육신의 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슬퍼하고 낙심해 있는 그 사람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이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이 바로 배를 타서 폭풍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다 다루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토요 더 깊은 예배 때마다 매주 시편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시편 백칠 편도 곧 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곧 중간에 배를 탄 사람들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 배를 타고 바다 항해를 하는 것이 인생의 메타포예요. 여러분, 이 바다 얘기가 왜 유난히 많이 나온 줄 아세요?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바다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이 바다는요, 뭘 할 수가 없어요. 이 바다에서만큼 하나님의 힘, 능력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는 곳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배 탄 사람들이 누구냐면 상인들하고 선원들입니다. 이들은 왜 배를 탔을까요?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배를 탄 거예요. 그리고 그 배를 탈 때는 당연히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배를 탔습니다. 근데 우리도 역시 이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내 나름대로 노력을 하면 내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맑은 날들을 우리는 경험해요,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세운 계획, 어떤 목적을 향해 우리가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한편, 한번 광풍이 불어오면은 우리는 너무나 갑작스러운 그 거대한 물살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약하고 초라한지 금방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배가 높이 올랐다가 깊은 바닷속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들은 두려움으로 인하여 간담이 녹아 내렸습니다. 그들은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흔들거렸으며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주목하세요. 이 사람들은 늘 배에 통해서 이동한 사람들이에요. 선원들이에요. 평생을 배에서 보낸 사람들입니다. 이 상인들, 당시에 경제의 주 활동 수단이 바로 배를 통해서 물건을 실고 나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바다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웬만한 바람, 웬만한 폭풍 앞에서는 끄떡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광풍을 만나게 되자 그동안 그들이 경험해온 바다, 그들이 살아온 방식, 대처의 능력, 노하우, 경험 다 소용없는 거예요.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가 그동안 평생 쌓아놓은 이런 노력과 능력으로 어느 정도의 폭풍은 통과할 수 있겠지라는 그 환상이 가차없이 깨져버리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무시무시한 인생의 광풍은 얼마든지 우리를 바다에 가라앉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이게 얼마나 요동쳤냐면 보세요. 그들의 배가 높이 올랐다가 깊은 바닷속으로 내려갔습니다. 이걸 원어적인 의미를 그대로 살려놓으면요, 하늘에 닿았다가 저 바다 땅 바닥까지 떨어졌다. 이게 물론 과장법이긴 하지만 그만큼 배가 심하게 요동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배에 타고 있었던 그 선원들의 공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술 취한 사람들이잖아요. 마치 술에 취한 사람들이, 술 취한 사람들 본 적 있으세요? 경험한 적은 없으시겠지만 본 적 있으세요? 비틀거리잖아요. 비틀거려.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자기 몸을 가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뭐라도, 제가 너무 연기를 리얼하게 하나요? 경험은 없습니다. 그래, 그래서 딱 뭔가라도 잡아야 자기가 그래도 뭔가 지탱이 된다고 생각한 것처럼 이 배 탄 사람들이 지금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를 지금 붙잡고자, 자신을 가누고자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무리 그동안 뭐 바다 경험이 많고 항해 실력이 뛰어나고 성공률이 백 퍼센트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광풍 앞에서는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다. 이 영어 성경에 at their wits end, 이게 뭐냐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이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자신의 힘, 자신의 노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센 폭풍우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우리는 그 거센 폭풍, 바람의 위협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가장 공포스러운 것이 뭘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 비행기를 탈 때마다 뭐 그런 생각이 한 번도 안 드는 분은 대단하지만 저는 항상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번이 제 마지막 여행이 될 수 있다는 걸 늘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비행기에서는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바다를 <laughs> 날고 있을 때 비행기가 뭐 고장이 나든지 뭐 무슨 일이 생기면 뭐 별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저는 비행기를 타면 먼저 회개를 합니다. 깊은 회개를 해요. 예. 그래서 그래요. 저희 막 이렇게 목사님들하고 같이 타면 우리 그래 좀 더 든든하다. 하나님이 당신을 봐서라도 <laughs> 이번 비행기를 안전하게 <laughs> 태워줄 구만. 그래 농담으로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근데 비행기는 왜 우리에게 공포를 주냐면 우리가 막상 이제 비행기가 추락하게 되면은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느 글을 읽었는데요, 비행기, 추락하는 비행기보다 훨씬 더 공포스러운 게 이 폭풍 속에 있는 배라는 거예요. 배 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행기 추락은요, 진짜 순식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몸의 이 방어 기제가 쇼크라는 거, 이 충격 모드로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그게 끝날 수 있지만 배는 달라요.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유라굴로 폭풍을 만났을 때도 어, 어떤 일을 겪었죠? 몇 주 동안 계속 시달렸다는 거예요. 그 죽음의 공포에 그걸 견뎌낼 수 있을 정도의 방어 기제가 우리한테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기억나시죠? 아침 일찍 그 공습 경보가 오면서 이렇게 다 대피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제가 그때 집에 있었는데 저희 막내가, 저희 뭐 다 진짜라고 생각했잖아요. 저희 막내가 그때 딱 한 가지 얘기했어요. 아빠, 폭탄이 떨어지면은 우리 집으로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바로 위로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왜 그런 얘기했다니? 한 번에 죽으면 괜찮은데, <laughs> 한 번에 죽으면 괜찮은데 이게 주위에 떨어졌다가 고통당하면서 죽는 거 생각하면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 배 탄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요, 성경 두려웠다요. 두려웠어요. 공포로 가득 찬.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폭풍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그때 그들이 고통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이때도 주께서 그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폭풍우에게 속삭이시고 풍랑을 잠재우셨습니다. 바다의 파도가 잠잠해진 것입니다. 삼십 절, 바다가 잔잔해지자 그들이 즐거워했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던 항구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냐면, 우리가 인생에서 어떠한 폭풍을 만나도 그 폭풍 속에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폭풍을 잠잠케 해 주신다. 소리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속삭이시는 거예요. 잠잠할지어다. 그러면은 그 폭풍은, 그 풍랑은 순식간에 잠재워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더 나아가 우리가 원하던 그 목적지를 향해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을 보면 너희는 찾을 만한 때에 여호와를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여호와를 불러라. 악한 사람은 그 길에서 돌이키고 죄인은 자기의 악한 생각을 버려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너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그럽게 용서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폭풍들을 보면은 폭풍 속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폭풍을 보내시는 목적은 마치 아비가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기 위해서, 그 자녀가 아비의 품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사랑의 매를 때리신 것과 똑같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해 주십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재정의 폭풍, 관계의 폭풍, 건강의 폭풍, 가정의 폭풍, 어떤 폭풍, 내면의 폭풍, 상처의 폭풍, 어떤 폭풍이든지 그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주님이 왜 그렇게 하실 것인가? 그 이유는 인류 역사상 가장 무서운 폭풍을 통과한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 시간 동안이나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그 몸 자체가 완전히 인류를 위한 죄 덩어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세 시간 동안 그 순간에 하나님의 모든 분노와 채찍과 징계와 심판과 저주의 물결, 거센 바람과 파도를 온몸으로 받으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실제로 저 심연 바다 깊은 곳까지 삼 일 동안 장사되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어떠한 폭풍을 만나도 폭풍우 속에서도 언제든지 피할 수 있는 절대 피난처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삼십 절이에요. 바다가 잔잔해지자 그들이 즐거워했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던 항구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가운데 많이 등장하는 게 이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기적이잖아요. 근데 신약 성경을 보면 항상 하나님이 두 가지 중 한 가지 방법으로 해결해 주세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실제로 폭풍우를 제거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 폭풍우를 통과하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폭풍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은 그 폭풍을 잠잠케 주시거나 여러분으로 하여금 안전하게 그 폭풍을 통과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이게 바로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가장 중요한 주제예요. 폭풍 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 함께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행하신 그분의 놀라운 일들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백성들의 모임 중에서 주를 높이며 장로들의 모임 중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이 시편은 시작부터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위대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자들의 마땅한 반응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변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진정한 감사는 어떤 감사냐? 삼십이 절에 나와 있잖아요. 백성들의 모임 중에서 주를 높이며 장로들의 모임 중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이게 바로 예배예요. 혼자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여기서 이 장로들의 모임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사실은 장로들이 그 당시 기준으로는 권력자들이에요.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 개인의 불순종, 다른 사람의 죄, 혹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연단의 폭풍을 우리가 통과하고 있을 때 기억하십시오. 폭풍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모든 폭풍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잃어버린 하나님 향한 감사와 찬양이 새롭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허브의 모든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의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나는 찬양하리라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